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옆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예. 오늘은 한화 이글스 제가 팬 아닙니까? 그래서 한화 이글스 복장과 좀 비슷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예. 오, 아, 파워히터 한화의 최진행. 와와, 오, 오, 헛스윙. 오, 이런 젠장. 자, 그럼 김태완으로 하면 뭐, 김태완, 와, 한화의 김태완, 이글스의 멋진 남자니까 날려라 날려. 오, 헛스윙. 이런 젠장. 오우, 단추 풀렸어. 어. 어우, 이거 참 그렇네. 지금 이거 거울을 안 보고 모자 쓰고 선글라스 쓴 거라 해가지고 어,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아, 이걸 왼쪽에 차가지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오른쪽에 찼네. 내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 좀 아쉽네. 뭐 아무튼간에 어, 야구선수 같습니까? 예. 자, 저는 언더스로우인데요. 예. 자, 언더스로우. 자, 어떤가요? 폼 좋나요? 자, 언더스로우. 오케이. 언더스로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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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관계로, 아, 누워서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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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나. 아우, 되게 힘드네요. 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디스였습니다. 에드.